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이 Everyday Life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의 마지막입니다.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이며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내가 지내는 형편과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 나는 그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평화를 내려주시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끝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시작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에베소서의 마지막입니다. 이 마지막이 중요한 것은 어쩌면 사도 바울과 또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그런 애정 어린, 진심 어린 말씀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사도 바울은 늘 서신서의 마지막을 통해서 교회를 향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빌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에베소서의 유종의 미를 거두는 마음으로 함께 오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이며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내가 지내는 형편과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지금 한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두기고라고 하죠. 예, 무기고가 아니라 두기고입니다. 죄송합니다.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laughs> 이 사람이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지내는 형편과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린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이 편지의 배달부가 바로 두기고인 거죠. 또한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파송한 사람이 이 두기고입니다. 이 두기고를 어떻게 표현하냐? 사랑하는 형제이며 주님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두기고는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었고 삶으로 증명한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두기고는요, 사도 바울과 함께 이 전도여행 삼 차를 동행하였고요. 또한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동안에 골로새 교회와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전했던 이 전령자였습니다. 이 사도 바울 곁에서 끝까지 지켰던 충신이 바로 두기고였습니다.
저는요, 무엇보다 주님 안에서 진실했다라는 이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진실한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진실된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 나는 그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아멘. 이 바울이 두기고를 보낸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당신의 사정을 알리고 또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기 위해서 보냈다라는 거죠. 이 위로하다라는 말이요, 바로 이 헬라 말로 이 파라칼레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파라칼레이토스, 즉 이 성령의 의미가 나왔지요. 이 파라는 무엇 무엇 곁에서라는 뜻이고요. 이 칼레오란 말은 바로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위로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사람 곁에 가는 겁니다. 그 사람을 불러주는 거죠. 곁으로 가서 함께 있어주는 겁니다. 왜 성령님이 우리의 위로자이십니까? 우리 곁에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진짜 위로는 어떤 충고와 조언보다 곁에 함께 있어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힘들 때 그냥 묵묵하게 곁에서 같이 있어주고 같이 울어주는 것이 진정한 위로입니다. 이게 바울의 마음입니다. 지금 자신은 차디찬 로마 감옥에 있지만 그 마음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신을 대신해서 두기고를 파송해서 그들 곁에 함께 있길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에베소 교인들이요, 그 힘든 시간 속에서 두기고가 옴으로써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을까요? 또한 두기고가 가져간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한 에베소서를 보면서 얼마나 큰 위로를 얻었을까요? 저는 우리가 이런 두기고의 삶을 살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많은 영혼들은요, 위로가 필요합니다. 정말 위로가 필요합니다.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파송하신 것처럼, 또한 사도 바울이 두기고를 파송한 것처럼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파송하는 그런 위로자의 삶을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위로자입니다. 우리 라이프처치가 이 시대의 위로자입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평화를 내려주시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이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바로 바울의 축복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바로 평화, 그리고 믿음, 사랑이란 세 단어가 등장입니다.
이런 평화는요, 에베소서에서 이 사도 바울이 가장 많이 사용했던 단어이고 핵심 사상입니다. 총 여덟 번을 사용했는데요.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에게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 또한 평화롭게 하신 것을 너희들이 힘써 지켜야 된다. 즉 평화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그 믿음의 덕목인 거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평화가 늘 넘치길 바랍니다. 평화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믿음과 사랑입니다. 이것은요, 한 세트입니다. 믿음을 수반한 사랑이란 거죠. 즉 믿음이란 그릇 안에 사랑을 담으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까요? 우리를 믿으셨기 때문에 사랑하신 거죠. 이런 끝까지 사랑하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너희들 안에 그 믿음, 그 믿음 위에 사랑을 꼭 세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우리가 살아가, 살아가는 데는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가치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이는 가치들, 즉 유한한 가치들은 언제든지 사라집니다. 돈이요, 또 물질이요, 또 명예, 권력이요. 이것은 사막의 신기루처럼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지만 그 보이지 않는 가치인 영원함, 평화, 믿음, 사랑, 섬김, 희생, 순종, 이런 보이지 않는 가치들은 영원한 거죠. 그 영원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은 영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가치를 붙잡는 삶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우리에게 평화와 믿음과 사랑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그런 평화와 믿음과 사랑이 풍성해지길 바라고 그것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있기를 빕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빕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변함없다라는 말, 이것은 한결같다라는 거죠. 영원하다라는 거죠. 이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한결같이 변함없이 영원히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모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제한이 없죠. 차별이 없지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길 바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누구에게든지 당신의 품을 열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의 안에 들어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주님은 웰컴하십니다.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예수님의 사랑을 낭비하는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낭비라는 것은요, 그냥 퍼부어주는 겁니다. 계산하지 않는 겁니다. 다 내어주는 겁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십자가가 아닐까요? 오늘도 탕자 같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낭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나도 늘 여전히 기다리시는 그런 낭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변함없이 계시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는 교회를 향한, 성도를 향한 주옥 같은 메시지입니다. 차디찬 로마 감옥에서 성도들을 향한 진심을 다해서 쓴 사도 바울의 사랑의 서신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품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주님을 우리 또한 끝까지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는 그 사랑의 교제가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여정, 그런 신앙의 발걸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시대 수많은 두기고를 보내주시고 위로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두기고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위로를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와 믿음과 사랑을 주시길 원합니다. 늘 주시는 주님께 감격하고 감사하며 또한 우리 또한 주님께 삶을 올려드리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